오늘의운세 용띠운세 오십이 년생, 육십사 년생, 칠십육 년생, 팔십팔 년생 용띠 띠별 운세 점집 금휘궁 사업운 투자운 동업운 매매운 계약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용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물줄기가 제 길을 찾아 아래로 흐르지 못하고 범람하여 홍수를 일으키는 등 자연의 이치를 벗어나 바람직하지 못한 형상을 나타내는 것과 같은 괘상으로서 쇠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 생기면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따지게 되는 것과 같이 이런 날에는 어느 누구와 갈등을 일으키거나 의견 충돌을 일으켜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됩니다. 현재 당신에게는 이해와 양보가 최선의 방책입니다. 다른 사람과 불화나 충돌을 일으키게 되면 자신에게 불리함만 따르게 되니 무조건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중요한 사항은 주변 가까운 사람과 상의하며 그 충고에 따르기 바라며 쓸데없이 남과 대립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운이 쇠운에 접어들어 있어서 모든 면에서 어려움이 많겠으며 관재수를 비롯하여 사기, 도난, 소송 등 남으로 인한 피해를 입게 될 수 있으므로 매사에 신중하기 바라며 특히 말을 가려서 해야 별 탈이 없겠습니다. 금전 융통 및 사업 운에 대해서 알아보면 금전 융통이 계획한 대로 많은 되지 않겠으니 너무 큰 기대는 갖지 않도록 하십시오. 차질이 생길 것을 대비하여 뒤 수습책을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는 옛것을 그대로 지켜가는 것이 좋으며 동업이나 무리한 투자는 절대로 삼가야 됩니다. 지금은 운이 다소 침체된 감이 없지 않으니 크게 시작을 하거나 남에게 투자를 한다면 불이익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교섭과 거래에 있어서는 자기 혼자서 고립된 입장을 표하는 것은 불리함이 많으니 피해나가기 바라며 무리하게 일을 진행시키지 말고 적절하게 매듭을 지어나가는 요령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직업 운을 볼 것 같으면 비록 모든 것이 양에 차지 않고 답답함이 있더라도 전업이나 이직 등은 고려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칫 경거망동하게 되면 일이 더욱 꼬이게 되고 손대는 것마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좀 더 기다렸다고 움직이는 게 좋을 성싶습니다. 설령 이후에는 취직이 되더라도 오래가는 직장이 아니니 안정된 직장이 나타날 때까지 좀 더 기다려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은 부부간 혹은 연인 사이에 하찮은 의견 대립으로 크게 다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싸움이 길어지게 되면 서로 손실만 입게 되니 당신이 먼저 명랑한 분위기로 바꿔간다면 더욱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희망사항 및 소원을 알아보면 지금은 때가 아니라 희망사항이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니 조바심을 갖지 말고 차분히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시기적으로도 좋지 않고 중도에 장애물이 많아서 어렵겠으니 서두른다고 해서 능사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날에는 섣불리 움직여서도 안 되며 다른 사람과 충돌을 일으켜서도 안 되니 그저 근신하고 자중하는 것이 제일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생각과 계획, 희망 사항을 검토해 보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아무튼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지고 분쟁이 없는 화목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재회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정읍점집, 남양주점집, 충청남도점집, 경상북도점집, 속초점집, 연천점집, 예산점집, 강원도점집, 통영점집, 영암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